일억 이천팔백오십만 원으로 알고 있고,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에서도 살짝 밟아보면은 별로 없었는데. 안녕하세요. 경제야 놀자의 자동차를 새로 담당하게 된 유주엽이라고 합니다. 네, 이십삼 년에 사실 대형 전기차가 굉장히 많이 출시될 거로 예고가 됐었죠. 근데 어, 출시된 거는 수입차에서는 벤츠 EQE SUV 이거밖에 없습니다. 아우디, 캐딜락, 그리고 폴스타, 볼보 모두 출시가 연기가 됐고, 일부 브랜드는 올해 출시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우선 나온 거는 이것뿐이고, 근데 뭐 반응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이렇게 조약돌 같이 매끄러운 디자인입니다. 내연기관 모델 지엘이와 비교했을 때 훨씬 이렇게 매끄럽고 날렵한 인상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공기저항 개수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각진 모습보다는 유선형의 매끄러운 디자인을 적용한 것 같은데, 앞에는 뭐 일반 전기차와 같이 이렇게 그릴이 막혀 있습니다. 요 안에 벤츠를 상징하는 삼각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요즘에 이런 디자인을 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좋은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고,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이 차의 휠베이스가 굉장히 깁니다. 삼 미터가 넘는데 실내 공간이 그만큼 넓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 그 외에 뭐 특이한 점은 딱히 없고, 요 정도 여기에 EQE 예쁘게 들어간 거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네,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일단은 처음에 딱 들어오면서 느낀 느낌이 미래지향적이다, 그런 인상을 받았고, 특히 이 널찍한 센트럴 디스플레이 십이 점 팔 인치나 되는데 이거 굉장히 운전하면서 보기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데 은은하게 되면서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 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 색깔도 조정이 가능한데 지금 야간이 아니어서 눈에 많이 띄지 않지만 지하주차장이나 밤에 보면은 확실히 이 좀 아름다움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게임들도 퀴즈,
음, 저런 게임이 왜 있는 거예요?
이런 게임이 요즘에 이 디스플레이가 커지면서 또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사실 전기차를 충전할 때 짧게는 그래도 이십 분, 뭐 길게는 뭐 그 이상 사십 분 뭐 그렇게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때 뭐 카페나 이런 데서 기다릴 수도 있지만 사실 뭐 차 안에서 있을 수도 있고, 그럼 심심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만들어 놓는 게 아닌지. 그리고 여기 어, 재질이 우드 같은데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확실히 가죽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벤츠가 벤츠했다, 잘했다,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 잘 살렸다. 장점이 많은데 단점을 굳이 한 가지 꼽자면은 컵홀더 넣는데 부분이 넓고 이런 거 수납 공간 넓고 좋은데, 그만큼 여기 이 좌석 공간이 조금 이 덩치에 비해서 좁지 않나. 굉장히 조용합니다. 원래 전기차 유령 같은 소리가 나거든요. 윙 하면서 그런, 그런 약간 전기 모터 소리인데 그런 유령 막 같은 소리조차도 안 납니다. 원래 정숙한 벤츠지만 정숙함이 더 강화됐다. 그리고 원래 이렇게 전기차가 좀 무거워가지고 아무래도 관성 영향도 많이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밟을 때 움찔움찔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 그래서 전기차 타시는 분 중에 멀미를 좀 호소하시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출력이 세다 보니까 밟았을 때 영향을 더 받아요 아무래도. 이 차가 최고 출력이 삼백 킬로와트, 약간 마력으로 하면은 사백 마력 정도, 최대 토크가 팔백오십팔 뉴턴미터 그 정도인데 킬로그램 포스 미터로 바꾸면은 한 팔십오, 육? 그 정도 되는데 굉장히 높은 편이죠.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움찔거림이 없다. 또 차가 코너링이 괜찮은데 약간 코너링에서 속도를 내도 무게중심이 이 배터리가 밑에 딱 잡고 있어가지고 단단하게 붙잡고 가는 느낌이 있어요. 안정적으로. 살짝 밟아보면은 아주 빠르게 잘 나가고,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에서도 이 쏠림이 별로 없습니다.
어, 이게
아, 없나요? <laughs> 별로 없었는데 조금 있네요.
야, 이거 놀라운 발견이네.
이 차가 공차 중량이 이천오백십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 오 톤이에요. 내연기관차가 SUV 이 정도 사이즈라고 해도 뭐 이 톤 조금 넘거나 그런데 훨씬 무겁고, 그 무거운 만큼 이제 방지턱을 넘어갈 때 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방지턱을 넘어가 볼 텐데 지금 시속 한 삼십 킬로미터고 삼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부드럽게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이것보다 살짝 높아지면은 속도가 걸리는 느낌이 확실히 나더라고요. 이전에 내연기관차만큼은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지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어느 정도 굉장히 부드럽게 잡아가고 있고,
그럼 다른 전기차들도 이 정도의 승차감이에요? 덜컹거리는 게?
제가 타봤던 것들 위주로 보면은 네, 이 정도는 어느 정도 다 그랬고 특별히 막 승차감이 너무 안 좋다 그런 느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운전석 시트는 어때요? 편하세요?
운전석 시트는 제가 근데 그런 시트에 예민한 편은 아니어서 잘 모르겠는데 시트는 네, 편합니다. 특히 여기 헤드레스트가 되게 푹신푹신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사고가 나도 아닌가? <laughs>
나도 이제 보험 들었어.
뒷좌석은 어때요?
어, 뒷좌석도 오래 타도 아프지 않게 편하게.
어,
뒷좌석 저기 뭐 공간은 어때요? 좁지 않아요?
아, 네, 공간 충분하고, 네, 뭐 오래 승차해도 괜찮은 정도의.
일억 이천팔백오십만 원으로 알고 있고,
그게 풀옵션 기준이에요?
아니죠, 이제 시작 가격이죠. 아 근데 이게 EQE SUV 삼백오십 모델이 있고, 이거는 그 상위 모델인 EQE SUV 오백 모델인데, 그래서 좀 더 비싸고, 근데 삼백오십도 일억은 넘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오히려 그 원래 이 사이즈에서 내연기관차로 나왔던 지엘이 이런 거 있거든요.
네.
지엘이 가솔린 모델과 비교했을 때 오히려 저렴할 수 있다. 원래는 이제 국산차 같은 경우에 아이오닉 파이브, 뭐 이브이식스 이런 경우 보면은 기존의 내연기관차 뭐 투싼이나 스포티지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훨씬 가격이 비싼 편이거든요. 사실 보조금 제외하면은. 근데 얘는 보조금 없이도 그냥 기본 가격이 지엘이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비싸지 않다. 배터리 용량은 팔십팔 점 팔 킬로와트시고 일 회 충전 최대 주행거리는 사백일 킬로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게 도심이랑 뭐 고속도로 이런 걸 복합한 복합 전비여서 잘 달리고 그러면 그거 이상으로 나와, 나올 수 있고, 제가 어저께 좀 사전 주행을 했는데 이백육십오 킬로미터 달릴 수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 옆에 max하고 삼백구십팔 킬로미터, 거의 뭐 백 킬로미터 이상 차이가 나네요. 사실 벤츠가 지금 이천삼십 년부터는 모든 신차를 전기차만 내, 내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상황이거든요. 기존의 내연기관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던 벤츠가 전기차에 이렇게 투자를 하겠다, 사실 쉽지 않은 결정이거든요. 왜냐면 엔진 기술력이 벤츠가 갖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보면 내려놓고 우리는 전기차로 완전히 이제 전환을 하겠다 그렇게 발표한 거라서 뚝심 있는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이 이런 전기차들의 다 디자인이나 그런 거에 녹아 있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알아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벤츠 하면은 예전에 좀 이렇게 중후하고 클래식하고 어떻게 안 좋게 얘기하면 올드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갖고 좀 연령대 있는 분들이 타시는 브랜드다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지금 이 전기차 브랜드로 이렇게 전환을 딱 선언한 이후에 이런 차량의 느낌도 굉장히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전과는 다르게 젊고 스포티한 느낌이 있고, EQE SUV 오백에는 DCU라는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이 돼 있어요.
그게 뭐예요?
DCU가 이제 뒷바퀴가 육십 킬로미터 per hour, 속도 육십 미만에서는 최대 십 도까지 돌아갈 수 있다, 이런 기능인데, 원래는 이제 자동차 보통은 뒷바퀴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고 이 앞바퀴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그게 따라가는 건데, 이 차는 뒷바퀴를 최대 십 도까지 돌림으로써 예를 들어서 뭐 스포티한 주행을 육십 킬로미터 미만에서만 작용하는 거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제한이 있겠지만, 그래도 이 방향 전환하거나 아니면은 특히 주차 공간 할 때 이런 큰 차 같은 경우에는 특히 뭐 주차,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주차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데 있어서 굉장히 회전 반경이 늘어나면서 좀 더 이제 편하게 주행할 수 있다. 그런 게 이제 이 EQE SUV 오백에는 기본 적용이 됐고, EQE SUV 삼백오십에는 그게 이제 유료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아,
그런 특성도 사실 전기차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전기차가 부품 수가 적다 보니까 요즘에 뭐 현대모비스 이런 데서도 crab walking이라고 막 바퀴 백팔십 도 와서 막 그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어, 맞아. 네.
이런 것들도 사실 부품 수가 적기 때문에 그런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서 약간 돌릴 수 있고 그런 다 가능한 거죠.
아.
네, 오늘 EQE SUV 오백을 한번 경험해 봤는데요. 저는 환골탈태를 했다, 벤츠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전까지 벤츠가 좀 중후하고 좋게 말하면 클래식하고 안 좋게 말하면 올드한 이미지가 있었는데요. 요번에 EQE 에스유브이를 보면서 굉장히 젊고 좀 세련되게 변했다, 그리고 주행 감각도 되게 스포티하고 날렵해졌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벤츠가 확실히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다음에 좋은 신차가 있으면은 제가 소개를 해드리러 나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어터의 유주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